안녕하세요. 노원 시니어 유튜브 100세 청춘! 오늘은 노래를 통해 에너지 팡팡, 활력 팡팡으로 소문이 자자한 노래교실에 와보았습니다. 바로 이곳은 월계동 성당에서 열리는 행복 노래교실입니다. 자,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 행복 노래교실에 와보았는데요.
네.
선생님 유튜브 운영하시죠?
네네네.
주연 노래교실?
아, 그러고 있습니다. 아.
네, 거기서 뵀는데 막 장구도 잘 치시고 노래짱, 흥짱 막 너무 멋지셔가지고 제가 감동받았거든요.
어머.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노래 강사로 활동하고 있으면서 또 가수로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가수 박주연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네, 선생님 행복노래교실 운영하시면서 행복노래교실은 어떤 곳인지 소개와 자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행복노래교실은 노원구청에서 이렇게 직접 운영하고 있는 노래교실입니다. 우리 회원님들은 무료로 언제든 우리 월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오셔서 그냥 즐겁게 노래 부르시고 댄스 춤추시고 또 많이 웃으시고 이렇게 가시는 그런 좋은 노래교실입니다. 많이 많이 오셔서 우리 행복노래교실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노래짱, 흥짱, 열정짱. 와, 저도 주연쌤과 한번 배워보고 싶은 생각이 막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네. 아우, 그러죠.
네. 이 어르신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노래가 있을까요? 네.
늘 사랑받아온 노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럼 늘 사랑받아온 노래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렇죠. 우리 인생 멋진 인생이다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제목은 멋진 인생.
멋진 인생.
예.
자, 그럼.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laughs> 아, 네.
정말 멋진 노래 멋지게 살아보세요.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 멋진 인생 바로 잘 노는 인생입니다.
오,
그죠? 그래서 우리
갑자기 멋진 인생 산 것 같습니다, 지금.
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노원 어르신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남은 인생 멋진 인생으로 살려면 잘 노는 인생이 멋진 인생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우리 오셔서 함께, 혼자서 놀면 재미없죠? 그죠? 다 같이 오셔서 막 즐겁게 놀면서 노래도 부르시고, 예, 스트레스 날리시고 운동도 하시고 행복을 함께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많이 오셔요. 행복노래교실 파이팅!
안녕하세요. 김영복입니다. 여기 노래교실이 하도 재밌어서 멀리까지 왔어요.
그럼 어머니, 행복 노래교실은 어떤 곳인가요?
어르신들을 즐겁게 하고 선생님도 재밌고 그러니까 멀리서도 오게 되더라고요.
가장 좋아하는 노래 있으실까요? 어떤 노래인지 한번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임의 향기를 좋아합니다.
임의 향기, 자, 한 소절.
밤새 갈바람 잠을 잔 듯이 조용한 바람인들 눈을 감으며 님의 모습인가 향기 듯한 생각에 눈시울 적셔옵니다.
무슨 성악가세요? 와, 성악하신 것 같은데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내가 젊어서는 노래도 노자도 몰랐는데 우리 아저씨가 돌아가시고 나서 우울증이 생겼어요.
네.
그래가지고는 이제 노래교실을 다니게 됐어. 그랬더니 자연히 노래가 즐겁고 재밌고 소리 지르고 악쓰고 놀고 그런 게 참 재밌더라고. 그래서 우울증이 해소가 돼서 지금은 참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멋지세요. 노원 어르신들께 이 기운을 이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하고 신나게 놀고 화이팅 합시다.
파이팅!
외로울 때 남쪽 상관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상계 3, 4동에서 오는 김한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행복노래교실 다니시죠?
네. 네.
행복노래교실은 어떤 곳일까요?
너무나 즐겁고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힐링이 되는 곳 너무 좋네요. 지금 행복노래교실 다니시면서 가장 좋아하시는 곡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예. 미쓰고요.
미쓰고요?
예, 예.
그럼 한 소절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쓰고 나는 너를 사랑했었다. 짧은 순간 내 가슴에 머물다 간 그 흔적 너무 크더라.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노원 어르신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예, 노래 교실을 지금 네 군데를 다니고 있습니다. 네 군데, 현재 네 군데 다니고 있는데 너무 다 행복합니다. 우리 노래, 노원 어르신들 재밌게 좀 즐겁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네. 행복 노래교실 화이팅!
노래를 통해 행복을 충전을 원하시나요? 노래를 통해 행복 충전, 에너지 충전을 할 수 있는 곳, 바로 이곳 월계동 성당에서 열리는 행복 노래교실로 오세요. 노원 시니어 유튜브 100세 청춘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을 눌러주세요. 노원 시니어 뉴스, 건강체조, 어르신 복지 혜택을 100세 청춘에서 모두 누려보세요. 노원구는 어르신의 복지와 행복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